현업이랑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아시겠지만 이게 용량 문제가 있으니까 현업에서 뭐 우리 이것 때문에 이거 나중에 뭐 소송 걸릴 수도 있어, 모두 걸릴 수도 있어. 특히 뭐 저희는 뭐 저런 게 있더라고요. 자동차 회사니까 차를 정비하러도 오는데 그 뭐 보험사에다 청구를 하거나 내지는 고객이 컴플레인을 걸 때가 있어요.
음. 음.
나 들어올 때는 차 깨끗해. 저희가 또 차가 좀 고가니까 나 이렇게 스크래치도 없고 깨끗했는데, 예, 나중에 응?
오. 수리받고 나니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러면서 이제 컴플레인을 거는 악성 고객분들도 있으시대요. 그래서 현장에 계신 분들이 차 하나 입고해서 수리하시려면 사진을 엄청 찍는 거예요.
어, 엄청나게 찍으시는구나.
그게 양이 너무 많아지고 뭐 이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도 좀 이렇게 그 절충안을 봤어요. 그렇다고 해서 한도 끝도 없이 주면 이거 뭐 금방 풀라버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현업이랑 얘기해서 뭐 그렇게 필요한 것들은 내부적으로 검토를 해서 별도로 우리가 archiving 해줄게.
음.
그거 외들은 일주일로 끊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약속은 정해놨죠.
음.
그렇지 않으면 감당이 안 되거든요, 이게.
음. 음. 여기 보면은 되게 옛날 회사부터 요즘 회사까지 로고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남아있는 이유가 아까 말씀하셨던 옛날 장비들을 버리지 못해서 남아있는 거라고 봐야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트렌드가 너무 빨리 바뀌는데 사실 이 각각의 솔루션들이 필요로 하는 목적들만 분명하게 달성을 해주면 더 좋은 신기술이 나왔다고 해서 그걸 무조건 바꿀 필요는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어떤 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뭐 비슷하게 느끼실 건데 패치 같은 거 하실 때 베타 테스터가 되고 싶지 않잖아요, 저희.
음.
<laughs> 저는 항상 그래요. 특히 이제 엔진 업데이트 같은 거 할 때 누가 썼어요? 누가 먼저 해봤어요? 이거 나온 지 얼마나 됐어요? 최소 6개월 이상 지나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하거든요. 이게 비슷할 거예요. 이제 먼저 해놨다가 문제 생기면 그 누가 롤백 해줄 건 이거 아무도 그거를 감당을 못 해주니까 그런 view에서 오래된 장비들도 필요할 때는 필요하거든요.
음.
뭐 그런 개념으로 좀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궁금한 게 벤더들이 말씀하신 그런 엔진 업데이트나 패치 같은 거는 자기네들 나름대로 다 검증한 다음에 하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걸 거잖아요.
그렇게 항상 얘기하죠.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믿겠어서 일단은 텀을 좀 두시는 거예요?
네, 그것도 맞고요. 일단은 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 17년 이렇게 IT 전산쟁이 생활을 해서 그런지 저는 의심이 많아져서 믿지 않습니다.
<laughs>
제가 보고 제가 만진 것만 믿습니다. 저는.
어, 그렇구나.
특히 영업 담당자의 말은 더 믿지 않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뭐 공감할 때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인 제 기조가 좀 그렇고요.
음. 스탠스는 그렇다.
스탠스가 그렇고.
음.
근데 이제 그렇죠. 뭐냐면 두 번째는 뭐냐면 당연히 거기서 뭐 검증을 여러 개 해봤겠죠.
네.
근데 각각 쓰고 있는 환경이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네.
검증을 한다는 것 자체도 말이 안 돼.
그 검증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말장난일 수도 있는 게 여기저기서 많이 써본 게 검증이에요.
엄청나게 다양한데요, 환경이. 하긴 뭐 자동차 새로 나온 다음에 6개월 동안 새 차 사지 말라고 하는 것도 다 일리 있는 말이긴 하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이, 그럼요. 예, 동일한 거죠. 그래서 장비도 검증된 장비.
어, 음,
그런 거를 조금 고집하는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접근 제어 쪽에 보면 DBSAFER랑 ChakraMax가 있어요.
네네.
같은 기능 하는 제품이잖아요.
네.
왜 저렇게 둘 다 쓰시는 거예요?
그때그때의 프로모션에 따라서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보통 일반적으로는 나중에 들어오는 게 기존 들어온 쓰고 있던 것들을 이제 걷어내시라, 통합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얘기를 할 텐데
네. 일단은 뭐 질문에 답을 드리면,
DB가 분리가 돼 있나요 혹시 개별적으로?
예, 분리가 돼 있고요.
관련 아,
DBSAFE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on-premise, 물론 이것도 이제 클라우드 것도 다 있긴 한데 지금 저희가 DBSAFE는 on-premise에 있는 시스템들을 컨트롤할 때 메인으로 쓰고 있고요.
네. 음.
여기 ChakraMax는 저기 IaaS로 쓰고 있는 SAP BW1 앞쪽에 이제 좀 붙어 있는 거라 사실 뭐 용도는 똑같고, 그러니까 용도와 목적은 똑같고 대상이 다르다고 보면, 대상이 다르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SAP 쪽. 어, 용도가 다르네요. 아, 대상. 그렇지. 대상이 다르구나.
그리고 뭐 그때 이제 이 뭐 버전 문제도 좀 있었어요.
어,
이거 하려고 뭐 또 하려면 라이센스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라이센스가 이제는 더 이상 그 저걸로 안 되고 구독으로 뭐 바꿔야 되고 막 그래서, 근데 여기는 뭐 그런 게 된다 그러면 알겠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걸로는 안 된다. 어,
그리고 견적 달라.
어,
견적 보고 나쁘지 않아서 그래서 그때그때 프로모션에 따라서
음. 근데 그럼 어찌됐든 그러면 이 기종을 쓰시는 거니까 관리 포인트 이원화되는 거니까 좀, 아, 근데 그 관리도 차장님이 직접 안 하시는구나.
네. 그 관리를 IaaS로 해서 그 업체에서 하고 있고 저희는 리포트를 받고 있죠.
PM 업체가 던지는구나. 아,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네요.
예. 예.
직접 관리해야 되면 이것도 부담일 텐데.
그렇죠. 이게 하나하나가 다 appliance 장비인데 들어오면 관리 포인트가 너무 많이 늘어나서.
네, 그러니까요. 아, 그렇구나. 어떤 특정 신규 솔루션을 도입하는 계기가 내가 필요에 의해서 알아보고 이렇게 컨택해서 도입을 한 건지, 아, 난 별로 마음도 없었는데 어떠한 상황이 만들어진 거예요.
아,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도입을 해야만 하는. 그래서 약간 자의반 타의반으로 좀 도입을 하게 된 건지 그게 좀 궁금해요.
아. 질문에 답하면 두 번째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케이스가.
그러면 그런 상황들이 어떤 상황들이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특정 솔루션이 들어왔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라고 할까? 뭐 회사 홈페이지, 뭐 영업을 하는 홈페이지, B2C 같은데 특히 그럴 거잖아요.
네.
우리가 직접 운영하겠다 해가지고 뭐 서버를 만약에 도입했다 칠게요.
네.
근데 거긴 개인정보도 들어가 있으니까 개인정보 관련한 거는 암호화도 해야 돼.
음. 음.
그러려면 별도 솔루션 붙여야 돼. 그러니까 어떤 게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그런 비즈니스 단에서 이런 걸 하고 싶어라고 할 때 자연스럽게 그 요건을 맞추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경우가 사실은 제일 많고, 그 다음으로는 저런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그러니까 예산 시즌 같을 때,
음.
평상시는 당장에 떨어지는 일 처리하다가 너무 바쁘니까 생각을 못 하다가 아, 예산 시즌쯤에 아, 내년도에는 요런 솔루션, 요런 회사 측에서 요런 비즈니스 비전을 갖고 있다고 하니 요런 거를 요때쯤에 미리 준비해야 되겠다.
아, 오, 선제적 대응이네.
그럴 때 근데 보통 그럴 때 이제 많이 뭐가 날라오더라고요.
네. 아, <laughs> 그래요?
네. <laughs> 많이 날라와서 뭐 서밋을 와보세요.
그 시기를 알고 또, 아, 그렇지.
뭐 요거 와보세요. 그러니까 뭐 다들 뭐 공감하실 것 같은데 그럴 때 자연스럽게 와서 그래서 후자 쪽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음.